27살 색소폰 전공 박경태입니다. 배우가 되고 싶어서 마음 한켠에 가지고 있다가 정말 죽기 전에 한 번이라도 도전해 보아야겠다 싶어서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. 이제 장난치고 싶어서 떨어졌다고 막 말한 다음에 합격하고 막 와 했던, 세종대학교 붙었다고 하셨을 때 어머니가 이제 첫 결과물이 나왔으니까 굉장히 좋아하셨는데 아버지는 그냥 축하한다고 별 반응이 크게 없으셨다가 서울예대 붙었다고 말씀드리니까 이제 좀 찾아보셨더라고요. 그래서 뭐 황정민이랑 유재석 같은 엄청 유명한 연예인들 배출하는 학교라고 하시니까 좀 저한테 <laughs> 직접적으로 말씀은 잘 안 하시는데 할머니한테도 막 먼저 전화하셔가지고. 2022학년도 서울예술대학교 연기전공 정시모집 실기실연 시작하겠습니다. 이틀에 한 명꼴로 죽어 매일 15명씩 다치는 우리나라 탄광 재해율, 전국에 2만 명이 넘는 진폐증 환자들, 돌덩이처럼 굳어버린 그 사람들의 폐와 산소호흡기로 간신히 연명해가는 죽음의 얼굴들 넌 본 적이 없지! 특기는 저 색소폰 전공이라 색소폰을 연주했습니다. 대중적인 것 같은 클래식 곡을 고르려다가 선생님께도 여쭤보고 또 같이 준비하는 친구들한테도 물어보니까 그래도 아는 곡이 더 와닿는다는 얘기를 해줘서 시험장 갈 때까지 제 다짐이 잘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정말 하고 오자였거든요. 그래서 뭐 완벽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나름 하고 온 것 같아서 나름 만족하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당일 대사를 계속 한 번씩 최소한 못해도 아무리 바빠도 하루에 한 번씩 연습하려고 노력을 했고요. 또 특기가 또 이제 색소폰 연주라서 일주일 동안 곡 선정을 하고 또 외우는 거에 좀 치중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사실 저는 엄청 특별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색소폰 연주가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제 앞에가 색소폰 연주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약간 당황도 했고 선생님께서 아침에 카톡을 주셔서 이제 대상 확실히 해보고 또 감정에 억눌리지 않게 무슨 상황인가를 좀 많이 찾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발음이 사실 약간 흐려질 때가 많아서 발음 이 세 가지 좀 그 질문을 딱 물어보시더라고요. 어떤 배우가 되고 싶냐. 그래서 오케스트라 단원처럼 뭐 어디 수석도 좋지만 정말 맨 뒷자리에 있어도 열심히 하는 것처럼.
움직임이 좀 많이 약해서 움직임 수업을 좀 열심히 듣고 싶고요. 그리고 또 뮤지컬도 해보고 싶어서 노래, 움직임 중점적으로 최대한 열심히 공부하고 싶습니다. 판과 함께라면 모든 분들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. 제가 증명했습니다. 네. 파이팅 하세요.